죄송합니다. 요거. 오, 요게 요거 잠옷 원피스인가봐요. 음, 이쁘다. 이거는 이제 치울게요. <clears throat> 리나, 리나 잘 맞습니다. 이제 얘 이름은 엘린인데요. 아, 아니다. 이름은 여러분이 그냥 지어주세요. 어, 뭐야, 왜 이렇게 파랗게 나와? 아, 너무 파랗게 나오는데? 아, 이거 깔고 있어야겠다. 이렇게 해야 이렇게 보이네요. 자, 미백 스킨입니다. 참고로 세 명 다 미백이고요. 헉! 대박! 어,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어, 진짜 너무 조그매요. 손보다 작아. 역시 포켓이란. 자, 옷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안 들어가. 아, 됐다, 됐다, 됐다. 잠시만요. 이게 어깨 그런 옷이네. 이렇게 어, 어깨가 이렇게 보이는 옷이에요. 이건 원피스라서 바지가 따로 없고 양말도 없어요. 저는 양말이랑 신발을 안 시켜가지고 <laughs> 밖에 옷이어도 신발이랑 양말이, 없, 양말이 없음. 아, 자꾸 카톡 온다. <laughs> 그래도 무음이라서. 아, 진짜 대박 이뻐. 어, 사랑해. <laughs> 자, 그 다음 요 아이는 이름을 지어주세요. 요 아이는 포켓이고요. M 사이즈입니다. 참고로 사이즈는 제가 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다 지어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소가 진짜 이쁘대요. 이렇게 입을 벌리고 웃는 애가 아니라 입을 닫고 눈을 다, 다, 눈을 감고 웃고 있는 애인데 저는 그런 애가 너무 좋더라고요. 입 벌리고는 너무 무서워. 진짜로 너무 무서워. 자, 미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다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gasps> 다리 긴 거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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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대박. 와. 아, 어떡해. 아이 너무 이쁘잖아. <laughs> 다리만 봐도 너무 이뻐요, 진짜. 야, 이번, 이번에는 아이부터 할까? <laughs> 자, 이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다 붙어있고, 어, 자세히 보니까 여기 M 스티커가 붙어있네. 마법공방 할 때 M이라서 그런가? 자, 가발. Yellow brown cute 단발. 오, 단발이네요. 음. 아, 내가 시켰지? 왜 이러니? 아야! 내 머리 때렸던 나 아파. <laughs> 단발. Yellow brown cute 단발이고요. 가을, 가을 니트 티셔츠예요. 가을 세트로 시켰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음, 단발에는 가을 옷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을 세트로 시켰고, 가을 니트 티셔츠랑 가을 쇼치마. 가을에 쇼치마를 입던가? 뭐 그래도 제 취향이니까. <laughs> 내가 시켰는데 나 왜 이러니? 뭐 선물이라도 받은 것처럼. 자, 그 다음에 바디 헤드 메이크업이 오십육만 원이고요. 핫바디까지 추가를 해서 연한 건지 진한 건지 구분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냥 평범합니다. 그래서 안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진한 도색이었잖아요.
도색이. 얘는 안구가 없어요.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총이, 어, 대박. 아까 전에 어, M 사이즈 아이는 사십만 원이었는데 얘는 육십만 원이 넘네요. 와우, 씨. 자, 인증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R. R이 중간 사이즈죠. M, 유에스디에서 엠에스디 그 사이 정도 되는 아이. 아, 그 와중에 몰랑이 너무 귀엽. 자, 타입 미소 인하고요. 인증 사인서가, 사인이 있고, 여긴 인증서가 안 써있네. 어, 뭐지? 어, 여기 뒤에도 십이월 삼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참고로 아이들 셋이 오는 게 얼마나 걸렸더라? 어... 삼 주 걸렸던 것 같아요. 삼 주. 좀 멀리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좀 걸리는 게 좀 오래 걸리니까 삼 주 정도 걸렸어요. 아, 아니다. 이, 이 주? 한, 어, 십 일? 구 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은데? 아, 어쨌든 한 달은 조금 넘어요. 자, 그 다음에 구매 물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 오, 처음에 뭐가 나올 것인가? 으악! 오, 니트가 나왔어요. 요거 뭐냐, 이게 가을 니트 티셔츠네요. 가을 니트 티셔츠. 가을 니트 티셔츠가 이렇게 생겼네요. 오, 예쁘다. 어, 얘 몸이 살짝 옆으로 길어져 있나봐요. 옷이 이렇게 생긴 거 보면. <laughs> 헤잉, 예뻐. 자, 그 다음에 요거. 오, 요거는 어, 가을 쇼치마. 오, 가을 쇼치마네요. 우와, 죄송합니다. 검정색에 레, 레이스가 하늘색으로 붙어있네요. 응, 이뻐. 오, 이렇게 하면 이쁘네. 자, 그 다음에 가발. 가발이 없어. 응? 가발이 없어. 응? 미팅? 있겠지, 있겠지. 오, 있네, 있네. 오, 깜짝아. <gasps> 대박. 미팅. 가발 진짜 이뻐. Yellow brown cute 단발인데 진짜 큐티하고 너무 이뻐. 아, 앞머리가 없으니까 더 뭔가 이쁘잖아. <laughs> 어, 이제 대망이 진짜 아이, 진짜 대망, 대망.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날 살려줘. 이... 오, 핫바디라 그런지 몸이, 몸매가 되게 좋네. <laughs> 얘는 지금 얘랑 다르게, 오이씨, 가발. 얘랑 다르게 완전 크다. 오, 얘, 얘랑 손잡고 다니기 힘들겠는데? <laughs> 어른, 어른 사이즈 같아. 근데 아마도 슈가가 더 클 거예요. 응, 뭐야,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자, 어, 진짜 메이크업 어떡해? 오, 삼 이. 아, 와! 대박. 진짜 어떡해, 어이씨. 어떡해, 너무 이뻐.
종이 구간이라고 해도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안구가 없어서 더 좋아요. 안구가 없는데 어, 너무 이뻐. 와, 진짜 대박. 어, 진짜 대박입니다. 와, 빨리 입혀볼게요. 메쿠 조심해서. 메쿠 조심해서 입혀야 돼요. 종이라도 해도 메쿠는 까지거든요. 엉쿠라. 어... <gasps> 대박! 완전 이뻐! 미쳤어 이거. 바지. 아이, 치마 치마 치마. 근데 치마나 바지가 좀 크다고 들었거든요. 구매하신 분들 거 보니까 좀 크다고 하시던데. 와이씨, 완전 이쁘네. 잠깐만. 님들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대박 이뻐 진짜로. 진짜 대박 이뻐. 단발 가발이 너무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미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단발을 샀는데 얼마나 이쁠지. <gasps> 대박이야. 미쳤어. <gasps> 진짜 너무 이뻐. <laughs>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근데 다리가 조금 추워 보인다. <laughs> 와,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너 내 거 해. <laughs> 어차피 내 거지만. 내 마음속에 저장. 아, 뭔가 이상하게 됐는데. 얘는 너무 시크하게 생겼거든요? 미소는 너무 이쁘게 생겼어. 둘 다 이쁘지만 얘 너무 시크하게 생겼고 얘는 너무 이쁘게 생겼어. 미틴. 아, 진짜 어떡해. 종이 구간이라 해도 너무 이뻐 진짜. 와, 대박. 하지만 미소보다 더 이쁜 여신님이 남아계십니다. 기대하세요. 진짜 미소보다 이뻐요. 슈가! 아! 대박이야 슈가. 슈가가 S 사이즈인데 진짜 완전 이뻐요. 진짜 대박. 레알 대박. 와, 인정해야 하는 부분 진짜 완전 이쁩니다. 와, 몸매 완전 개쩔어. 침착해. 여러분 심장 붙잡으세요. 안 그러면 죽어요. 심장 붙잡고 아이 보셔야 돼요. 죽습니다. 심쿵사로. 자, 와, 카메라 제발. 카메라 너도 제발 흥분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렴. 자, 자, 정품 인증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 네, 사이즈 S, 회사 마법공방. 아, 발음이 잘 안 되냐 왜 자꾸. 마법공방. 응. 그 다음에 응? 응? 초점? 초점? 어, 타이, 타입은 슈가 루나고요. 인증 사인이 있고 여기 뒤에는 당연하게 십이월 삼일이라고 써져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어머, 너무 예쁘잖아 이, 이분. <laughs> 일어나! 자, 여기에 어, 어.
아! 아! 어, 됐다. 가발, 와! 가발 이름 보소. 이름부터 경, 겁나 깐지나는 거 보소. 아이씨. 자, rose gold pink. 와. 삼만 이천 원이라니. <laughs> 진짜 이쁘대요. 진짜 너무 이쁘다고. 막 여러분 실화인가요? <clears throat> 영상 날라갔습니다. 미쳤나봐. 자꾸 혼자서 카메라가 영상이 끊기는데 제가 그걸 못 보고 너무 흥분해가지고 계속 혼잣말 한 거예요. 미쳤나봐. 어쨌든 영상은 날라갔지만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아이씨, 진짜 외계인 같이 나오잖아. 미백 스킨이에요. 참고로 다들 아시죠? 음, 이렇게 생겼고요. 음, 너무 이쁘죠? 여러분 제발 얘네들 이름 이쁘게 지어주세요. 그리고 그림 못 그린 거 정말 죄송하고요. 발연기는 끝났고요. 이거 이 아이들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진짜 고생해서 했어요. 근데 꽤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나름 저는 만, 만족을 하고요. 진짜 미소랑 슈가랑 리나랑 너무 이뻐요. 이름 진짜 너무너무 너무 너무 이쁘게 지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으로 저는 발연기를 마치고 아이들이랑 놀러 가겠습니다. 안녕! 눈뻥이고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응? 응? 이거 아닌데? 하나, 둘, 셋 할까요? <laughs> 하나, 둘, 셋! 안녕!